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떤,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어떻게 이렇, 아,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주셨으니 깨닫는 은혜 주시고 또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모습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예수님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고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또 안식일이었기 때문인데요. 아, 바리새인 중에는 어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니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다. 죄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또 어떤 바리새인은 죄인이 어떻게 이런 표적을 행하겠느냐. 아, 그러면서 어, 그 논쟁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이다. 아, 아니다. 하나님께로 오지 않았, 않았으면 이렇게 어떤 일을 어떻게 이런 일을 하겠느냐. 이제 그래서 서로가 이제 논쟁이 붙으니까 아, 이제, 이제 그 다시 그 맹인 되었던 사람들 부르고 또 부모까지 부르고 그랬는데요. 어, 법을 지키는 것이 물론 중요합니다. 그죠? 법이라는 것은 지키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어, 또 표적을 행한다고 해서 또 그게 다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표적을 행한다고 다 하나님께로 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얼마든지 사탄도 어, 표적을, 표적 같은 것을 흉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 그런데 아, 법을 지키고 뭐 표적을 행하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맹인이었던 사람이 보게 된 것입니다. 어, 한 사람이 평생 어, 못 보고 살다가 지금 어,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법을 따질 때가 아니고 또 어, 뭐 이것이 뭐 하나님께로 났냐 안 났냐 이걸 따질 게 아니죠. 먼저 축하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 법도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도 이 법을 주신 것, 율법을 주신 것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라, 아, 우리를 위해서 주신 아, 말씀이 바로 아, 율법인 것이죠. 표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것이죠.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진정한 믿음을 가지게 하시기 위하여 사람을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아, 하나님은 사람을 먼저 보시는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믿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그 무엇보다 다른 것 따지기보다는 아, 사람을 먼저 소중히 여기고 사람을 존중하게 대하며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그 눈으로, 하나님의 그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바리새인들이 서로 논쟁이 있으니까 결국은 그 맹인도 부르고 부모도 불렀는데요. 아, 그래서 부, 이제 맹인이 누구냐 하니까 뭐 선, 아, 이제 뭐 이제 자기가 분명히 어, 선지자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부르니까 부모를 불러옵니다. 믿지 않고 정말 맹인이었던 것을 믿지 않고 부모를 불러서 정말 맹인이었느냐, 어떻게 근데 낫게 됐느냐라고 물으니까 이 부모는 아, 지금 이제 출교당할 것을 이제, 이제, 이제 두려워서 아, 아들인 것도 맞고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건 맞는데 어떻게 해서 낫게 된지는 모른다. 아, 우리는 모르는 일이다. 그냥 이제 그 본인한테 물어봐라. 이제 성인이니까 본인이 대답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회피를 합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맹인을 다시 두 번째로 불러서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맹인은 부모와는 다르게요, 아주 당당하게 말합니다. 아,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보면 창세부터 맹인이 다시, 아, 맹인으로 난 자가 다시 보게 됐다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러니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분명하다. 하나님께로 오지 않았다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러면서 아주 당당하게, 아, 그 바리새인들을 정말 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처럼 그렇게 당당하게 그들에게 맞서서 말하면서 꾸짖듯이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이제 죄, 죄로 인해서 맹인되었던 주제에, 어? 죄인인 주제에 어디 우리를 가르치려 드느냐라고 하면서 출교를 시켜버렸습니다. 내쫓았다라는 게 이제 출교를 시켜버린 건데요. 어, 정말 대단한 용기죠. 어, 사실 본인도 나도 모른다. 뭐, 뭐 그분이 나를 낫게 했는데 내가 뭐 어떻게 낫게 했는지 어떻게 아냐. 그냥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다. 그래도 아무 문제 없을 것이고 자기에게는 피해가 가지 않았을 텐데, 근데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당당하게 맞서는 그런 용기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아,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우리의 믿음의 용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부모처럼, 아, 그렇게, 아, 이렇게 피할 것도 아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했다가는 또, 어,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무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어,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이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본다면, 어, 예수님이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본다면 어떻게 보실까요? 참, 아, 대, 대단하다, 아, 참 잘했다, 아, 네가 참, 아, 다, 다, 당당하게 했구나, 이렇게 그 자체를 믿음의 고백으로 보실 겁니다. 믿음의, 아, 정말 용기가 있는, 아, 친구구나, 이렇게 보실 겁니다. 아, 그래서 믿음의 고백으로 받아주실 텐데요. 아, 이렇게 죽으면 죽으리라, 아, 와 같은, 이거 뭐 죽는 정도는 아니지만 내가 출교당하면 출교당하리라 라는 그런 믿음의 결단으로 보실 것입니다. 아, 우리도, 아, 이런 믿음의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아, 상황 앞에서도, 아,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우리가, 우리가 할 말은 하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뭐 딴 것보다 사람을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사람을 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도 세상의 그런 불합리하고 말도 안 되는 것 앞에 당당하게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우리의 자녀들도 아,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세상을 이기며 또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대로 사람을 귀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그 법을 따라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당당하게 아, 이 땅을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합니다. 하나님, 이 맹인되었던 사람에 대하여 바리새인들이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중요한 것은 정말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된 것인데 얼마나 축복하고 축하할 일인데 그들은 지금 안식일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지금 눈을 보게 된 이 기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 아니냐 그것을 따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럴 때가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저것 따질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사람을 귀히 여기고 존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다른 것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인 줄 압니다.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것들 앞에 하나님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당하게 믿음을 선포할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을 줄 압니다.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당당하게 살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그 특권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해 주심과 지지하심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